김말복입니다. 복지관에 완 지도 벌써 십팔 년이 되었군요. 건강하고 오래 사는 것이 복지관에 와서 적당한 운동으로 인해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동작 노인 테레비. 우리는 대부분 죽음을 잊고 삽니다. 다른 사람은 다 죽어도 나는 평생 살 듯이 우리는 살아갑니다. 아무리 그렇더라도 죽은 이들의 소중한 침묵의 가르침은 오늘의 나, 내일은 너락하는 말이 열심히 후회 없이 삶을 살락하는 교훈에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언젠가는 죽습니다. 누구나 다 죽기 때문에 항상 죽음을 잊지 않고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는 당부의 뜻인 것인 같습니다. 하루에 충만한 것이야말로 죽음의 가장 이상적인 준비이고, 제가 진정 감사하게 살아간다면 진정 사랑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우리는 일생을 정리하면서 항상 죽음에 대한 것을 모두 다 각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느 책에서 내가 한번 본 것 같습니다. 인생이란 무엇인가? 인생은 수, 우, 미, 양가로 나누어져 있다고들 보더라고요. 수는 십 퍼센트, 우는 이십 퍼센트, 양은 사십 퍼센트, 미는 이십 퍼센트, 가는 십 퍼센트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즉 사람은 태어나서 자기 의사와 아무런 관계없이 좋은 운을 타고난 사람은 이십 퍼센트, 또 반으로 타고난 사람은 사십 퍼센트, 조금 불행한 사람은 이십 퍼센트, 많이 불행한 사람은 십 퍼센트로 나누어져서 본답니다. 즉 사람은 환경의 지배를 받고 살기 때문에 잘 될 가능성이 많은 사람은 좋은 환경에서 살게 되고, 나쁜 환경에서 사는 사람은 나쁜 환경에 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노력 여하에 따라서 좋은 환경에서 자란 사람은 좋은 환경에 좋게 되고, 나쁜 환경에서 자란 사람은 나쁜 환경에서 살게 된다는 뜻은 그 사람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 다릅니다. 행복은 물질적으로 만족할 수 있는 것일까요? 욕망을 버려 보이는 것일까요? 속으로 진지하게 생각하며 찾아나서야 될 것 같습니다. 행복에 대한 정의가 이렇듯이 다양하며 때로는 애매하다 보니 한때 사회학자들은 행복의 현상학적인 통계학적으로 보인다는 시도가 이어졌다고 봅니다.
자살하는 사람은 비참한 인생이라고 결코 행복하다고 보지는 않지요. 행복과 불행은 그림자처럼 항상 붙어 다니는 것일까요? 행복과 불행은 어지없이 상관없이 숙명론적인 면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인생의 왕도는 바로 사랑입니다. 우리 인간은 사랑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연인들의 사랑이 있고, 부모 자식 간의 사랑이 있고, 형제 간의 사랑이 있고, 또 친구지간의 사랑이, 사랑이 다양합니다. 우리는 사랑 없이는 살 수가 없으니까 인생의 왕도는 사랑이라고 봅니다. 감사합니다. 알람, 구독, 아, 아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